네, 자, 지금부터는 고2회 2019년 고2 모의고사 3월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항을 단체방에 올려두었고 여러분이 투표하신 것 중에 어렵다는 문항의 수로 문항을 택한 겁니다. 이거 이외에도 다른 모의고사의 다른 지문들도 공부를 하셔야 시험 범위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28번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글의 밑줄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하면서 첫 번째 문장을 봤더니 There's one thing koala are good at이라는 문장이 있네요. 코알라가 잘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잠자기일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소재가 코알라가 잘하는 게 잠자는 걸 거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For a long time, 매우 오랫동안 many scientists suspect that, 많은 과학자들이 의심을 해왔어요. 코알라가 so lethargic이라다, 무기력하다고 의심을 해왔어요. Because를 줬기 때문에 얘의 역할은 접속사가 되고 앞에 게 주어 동사가 있고 뒤에 것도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서로를 이어주는 역할로 접속사는 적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봅시다. 왜냐하면 하고 있으니까 여기가 결과가 나왔을 거고요. 왜냐하면 얘가 원인절이 되는 거는 거니까. 유칼립투스의 잎의 복합물은 성분들은 keep 만듭니다. The cute little animal in a drug out state로 만든다는 거죠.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이런 표현들은 그냥 해석을 굳이 안 적어도 되는데 한 번만 적어 드릴게요. 얘가 목적어고요. 목적어를 삐리리한 상태로 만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유칼립투스의 잎의 성분들이 귀엽고 작은 동물인 그 귀엽고 작은 동물인 이 코알라를 자, drug out state 밑에 뜻 나왔죠. 몽롱이 취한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코알라가 무기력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영어과가 사랑하는 접속사 but이 등장을 하면서 나온 거죠. More recent research has shown that 최근 연구가 보여주고 있다. 이 잎들은 하면서 so low in a nutrient that 하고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that을 봤을 때 역으로 본다면 어떤 구문이 존재를 합니까? 맞아요. so가 존재를 하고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영양분이 너무 낮아서 그 결과 코알라들이 no energy, 에너지가 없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코알라가 잠자는 걸 좋아하는 걸 잠자는 것을 잘하는데 그거에 대한 원인을 살펴보다가 유칼립투스의 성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유칼립투스 잎 자체에 영양분이 없어서 에너지가 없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따라서 they tend to move as little as possible. As as possible을 많이 봤을 거고 little은 부정어네요. 그들 코알라들은 가능한 한 거의 적게 움직이려고 하고 when they do move, 그들이 움직일 때 they often look as though, as though라는 건 as if니까요.
마치 뭐한 것처럼 보이냐면 they are in slow motion. 그것들은 느린 움직임을 가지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3번 동사를 여러분, 우리는 강조 동사라고 하고요. 정말로라고 움직이를 하는 거고 강조 동사라고 하는 거고 뒤에가 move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에 do, does, did를 올 수가 있는데 support를 받을 수가 있는데 그걸 조동사라고 하죠. They가 3인칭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do가 오고 전체적으로 시제가 현재이기 때문에 do가 온다더라. does가 아니라 do, did가 아니라 do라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들은 쉽니다. 16 to 18 hours a day. 하루에 16에서 18시간을 쉬고요. 대표적으로 보내는 것 같아요. Most that unconscious. 어떻게 보냐면 대부분의 시간은 unconscious 뭐한 채로 무의식인 채로 보내는 것 같아요. 이 that이라는 건 rest가 될 것 같아요. 쉬는 시간 되죠. rest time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쉬는 시간을 대부분 의식이 없는 상태로 보내는 것 같아요. 사실 코알라는 spend little time thinking. 생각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거의 보내지 않아요. 그들의 뇌에는 보입니다. 지난 몇 세기에 걸쳐 수축된 것처럼 보입니다. Over the last few century가 힌트였죠. 지난 몇 세기에 걸쳐라고 한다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 오는 거다. 그러니 시제를 뭐로 써주는 게 맞겠다? 현재 완료로 써주는 게 맞겠다 해서 to부정사가 완료 to부정사로 쓰였다는 거. 마지막으로 갑시다. The koala is the only known animal. 코알라는 유일한 동물인 것 같아요. Its brain only fill half of its skull. 그의 뇌가 그 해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그 우리가 수능 특강의 국어에서도 나온 것 같죠. SV와 여기도 SV가 있는데 절이라더라. 여기서 its는 항상 우리가 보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명사가 맞느냐, 관계대명사가 맞느냐라고 했을 때 이 글의 보기의 차이는 관이라고 했어요. 다른 말로 관계. 관계는 접속사를 뜻한다. 항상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접속사라니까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까지다. 다시 말해 여기 우리는 항상 문장에 주어가 한 개, 동사가 한 개가 있다고 배웠는데 지금 보다시피 문장 안에 주어가 두 개, 동사가 두 개를 존재를 한다는 건 사이에 반드시 접속사를 역할을 해야 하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에 접속사가 없으므로 뭐가 와야 된다? 관계대명사가 와야 된다. 이어주는 역할까지 해야 된다. 단 선생님이 야가 가지고 선생님 시험을 꼬겠다고 여기다가 and를 넣는 순간 답은 its가 맞는 거다. 대명사만 필요한 거다. 지금은 보다시피 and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겨우 여기 only를 얘들아 어떻게 했냐면 Only를 약간 오직이라고 했지만 해석을 겨우라고 해석해서 마이너스로 의미를 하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겨우 두개골의 절반만 채운 게 바로 코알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코알라가 약간 왜 느리고 왜 잠자고 몽롱한 상태인지 알고 보면 성분이었는 줄 알았지만 사실 유칼립투스 자기가 먹는 거에 에너지 성분 아니 영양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에너지가 없다. 그래서 움직이지도 잘 않고 느리게 걷는 것처럼 보이고 또한 거의 의식이 없고 생각도 안 하고 따라서 생각을 안 하니까 줄어든 것처럼 보인다. 크기가 수축한 것처럼 보인다. 고로 뇌가 알려진 동물이다. 쬐까는 게 절반만 찾아나는 동물이다라고 하는, 전체적으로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구문도 뭐 수능 특강에 비해서는 훨씬 쉬우니까요. 마지막에 5번은 수능 특강에서도 나왔으니까 한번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그 다음 문항 넘어가도록 할게요.